어? 뽀뽀가 왔네. 뽀뽀야, 일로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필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요, 엠알이라고 하는 미군 전투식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사실 제가 이십 대 때 주한미군 부대에서 KATUSA 헌병으로 근무했을 때 저희가 이 주 또는 삼 주마다 훈련을 나갔습니다. 이제 KATUSA 헌병 같은 경우에는 미군하고 함께 일을 하면서 실탄을 장전을 한 상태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Combat Military Police라고 해서 우리말로 하면 이제 그 전투 헌병이죠. 그래서 유사시에 미군 헌병 같은 경우에는 주한미 이사단을 비롯해서 보병들하고 이제 같이 작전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육군의 보병 전술을 미군 헌병들은 많이 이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레인지라고 해서 사격을 자주 다녔습니다. 그 이외에 엑시발이라고 하는 중대 전술 훈련 등도 이제 나갔었고요. 그래서 야외에 나가면은 저희가 많이 먹었던, 제가 많이 먹었던 어, 대표적인 음식이 이제 엠알입니다. 엠알이는 이제 meal ready to eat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전투식량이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얘기합니다. 어, 이거는 제가 며칠 전에 제가 경기도 북부에 살다 보니까 여기 동두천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미군 화력여단이라고 해서 미군들이 주둔해 있습니다. 경기도와 강원도 일원에서 있었던 주한 미군들 같은 경우에는요, 대부분 이제 평택으로 내려왔는데, 화력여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주포를 비롯해서 이 포병 위주로 돼 있기 때문에 전시에는 이제 한미연합전력으로서 국군의 자주포 부대인 케이 나인 등과 함께 연합해서 대화력전을 하게 되죠. 유사시에 북한을 초토화시키는 작업을 함께합니다. 그나마 저는 경기도 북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MRE, 전투식량, 미군 전투식량을 구하기가 좀 수월한 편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는요, 훈련 나간 다음에 이 엠알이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소대원들하고 나중에 훈련 갔다 와서 각출을 해서 한 명당 뭐 두 개, 세 개씩 내가지고 제가 모은 다음에 남대문에 있는 지금도 있는 그 미군 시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아, 업자들한테 갖다 팔아먹고 <laughs> 팔고서 돈이 되면 그 돈으로 소대원들하고 뭐 미군들하고 그리고 카투사들하고 모여가지고 대패 삼겹살이라고 그러나요? 그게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 굉장히 싼 삼겹살 중에 하나였는데 그걸 같이 먹었습니다.
저희 소대 같은 경우에 이제 미군들하고 사이가 좋아서 같이 나가서 영화도 보고 쉬는 날에 그런 같은 야외 활동을 같이 많이 했었습니다. 고기도 같이 먹고 그렇습니다. 군대와 관련된 더 자세한 얘기는 제가 나중에 또 다른 시간을 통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소개해드릴 엠알이는요, 저희 동네에서 멀지 않은 분이 이거를 갖다 팔고 계시더라고요. 최근 제가 있을 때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이천 원에, 개당 이천 원에 아, 팔았었는데 지금은 현재는 이게 굉장히 비싸져가지고 개당 칠천 원에서 팔천 원을 줘야 지금 살 수 있습니다. 거의 뭐 우리나라의 한 끼 식사 정도의 금액을, 간단한 한 끼 식사 정도의 금액을 줘야지만 이걸 살 수가 있더라고요. 굉장히 사기가 어려워진 게 이제 미군들이 경기도 북부에서 많이 사라졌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서울에서도 많이 사라졌고요. 서울에는 이제 다 사라졌죠. 메뉴가 다양한데 이거는 메뉴 칠 번 brisket entrée라고 하나요? 이게 아마 entrée가 이게 프랑스 말일 텐데 Gravy with seasoned beef brisket slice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제가 있을 때는 이거보다 더 진한 밤색이 이게 케이스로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게 바뀌어서 신형입니다. 이게 몇 년도 건지는, 몇 년도 유통기한인지는 없는데 이게 보통 한 오 년 이상은 갑니다. 그 이게 바뀐 신형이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보다 훨씬 길어졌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뜯었는데 여기 나오네요. 이거는 오트밀 쿠키입니다. 오트밀 쿠키. 오트밀 쿠키 이것도 한번 먹어보고, 이건 또 뭔가, 아, 이게 brisket이라는 거군요. 이게 메인 메뉴입니다. 이게 제가 군대 있을 때하고 내용물은 거의 바뀐 게 없네요. 이게 포장지 색깔만 바뀌었어요. 이거는 grape jelly, 포도 젤리죠. 그리고 이거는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주스네요. 주스. Beverage base orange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주스입니다. 이게 각 번호보다 틀린데 어떤 거는 이제 커피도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는 주스고 물에 타서 먹는 주스죠. 이거는 두 개는, 요거는 두 개는 껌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peanut butter입니다. Peanut butter. Peanut butter 이거, 아, 이거 굉장히 맛있습니다. 미군 부대 있을 때 제가 이거 자주 먹었던 peanut butter입니다. 저는 이 엠알이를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해가지고 다른 KATUSA들 동료들은 안 먹었었는데 저는 엠알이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제가 원래 야외 생활도 좋아하고 과거에 이제 군대 가기 전에 아, 고등학교, 대학교 한 사 년 동안 암벽 등반도 함께 했었기 때문에 이 엠알이를 자주 그냥 뜯어 먹었습니다. 군대에서 이제 밥 먹기 시-, 싫어지면 말이죠. 이거는 아주 옛날부터 있던 건데요. 여기다가 이제 MRE 히터라고 해서 여기다 이제 물을 집어넣으면요, 여 안에 이 히터가 있어서 이게 뜨뜻해집니다. 그래서 이 히터에다가 이 음식물을 넣고서 한 오 분 정도 지나면 이 음식이 따뜻해져요. 그러니까 이게 참 미군은 이게 오래됐습니다. 우리는 이, 우리나라는 이제 이게 몇 년 전부터 이게 보급이 됐어요. 이 히터가. 최근에는 이 아웃도어 하시는 분들도 이 히터 많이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이천 년대, 구십 년대 말 이천 년대 초부터 이거를 써, 썼었죠. 재밌는 거 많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엠알이에 들어가 있는 설명서입니다. 이게 군대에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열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거 엠알이는 자주 먹으면 안 되고요. 어디 놀러 갔을 때 또는 야외 생활, 등산 갔을 때, 캠핑 갔을 때 먹는 게 좋지, 이거 주식으로 먹으면 이제 끝장납니다. 이게, 이게 건강에 그렇게 좋은 음식은 아니거든요. 아, 이거는 스낵이네요. 스낵. Wheat snack bread라고 되어 있습니다. Wheat니까 이제 밀이겠죠. 또 한번 먹어보고, 이거는, 이건 garlic mashed potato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으깬 감자인데 이게 이제 갈릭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Irish cream cappuccino instant powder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뭐 커피의 일종이겠죠. 카푸치노. Natural and Artificially Flavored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과연 뭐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근데 미군 전투 식량은 먹을만하고, 아, 신뢰할 만합니다. 아웃도어 장비나 이런 야외에서 쓰는 그 장비는 음식도 마찬가지인데 미국계 현재로서는 가장 좋습니다. 튼튼합니다. 이거는 스푼, 숟가락입니다. 여하튼 이거는 제가 한번 먹어보려고 샀고요. 최근 들어서 옛날 제가 이십 대 때, 고등학교, 대학교 때 생각이 굉장히 많이 나서 이런 것들을 다시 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침을 안 먹어가지고요. 이걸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음, 빵이네요, 빵. Wheat snack bread라고 했으니까 이게 밀빵입니다, 밀빵. 이걸 뭐 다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다 먹으면 죽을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peanut butter를 넣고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뽀뽀가 왔네. 뽀뽀야, 일로와. 이렇게 peanut butter를 뜯어서 뽀뽀 이거 줄까? 응. 아, 이거 빵은 내가 먹을 거야. 요? 이거 좀만 줘? 이거 먹어봐. 이건 이제 그 뽀뽀가 찬조 출연하고 있는 거죠. 이거는 지금 뽀뽀가 특별 출연을 하는 모습입니다. 어, 이거 먹네? 빵을 먹네, 고양이가.
이게 밀빵이라 그렇게 맛있는 빵은 아니에요. 저도? 뽀뽀? 아니, 이상하게 이거 밀빵을 잘 먹네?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아니, 한국 고양이가 무슨 미제 밀빵 이렇게 잘 먹어? 제가 사실은 이 피넛 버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게 먹으면 이제 백 퍼센트 살찌는 건데, 그나마 제가 최근에 십 킬로그램를 갖다 이제 감량을 해서 오늘 한번 먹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시식을. 뽀뽀야, 하나, 하나 더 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의외네. 이거 잘 먹네, 뽀뽀가. 까미 어디 갔어? 까미야! 저희 막내 까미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미야, 일로 와. 까미 안 오네. 음. 뭐 맛없다고 얘기했는데 이거 맛있는지 계속 먹게 되네요. 오늘은 제가 미군 전투식량을 이렇게 먹어보고요. 다음에 또 시간이 되면은요, 여러분, 우리 국군 전투식량도 제가 소개를 좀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프랑스 전투식량도 있습니다. 뭐 거기도 군대가 있으니까 프랑스 전투식량, 그리고 스페인 전투식량 등등. 아, 일본 거 전투식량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위대 거. 뭐 그거는 뭐 제 친구 통해서 얻으면 되니까, 일본의 친구가 있어서 가끔 이런 거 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유사시를 대비해 가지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 보면 무슨 뭐 쌀을 갖다 뭐 보관한다던가 뭐 그렇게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부피를 줄여야 됩니다. 유사시에는. 유사시에 사용할 수 있는 식량으로 제일 좋은 게요, 사실은 이건 전투식량입니다. 전투식량. 부피를 줄이고 무게가 가벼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따로 뭐 음식을 비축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건 소용없어요. 결국엔 미군 전투식량을 사시든가 아니면 우리 국군 전투식량으로 나온 것 중에 상용화돼서 나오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 부피가 적고 가볍고 열량, 열량이 높은 것들 위주로 어, 비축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뭐 제가 뭐 유사시란 표현을 쓰니까 뭐 전쟁 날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런 건 절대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빵 하나 다 먹었습니다. 이 버터는 뽀뽀 좀 줘봐요. 뽀뽀 일로 와. 뽀뽀 이거 먹자. 이거 먹어. 버터 먹자. 일로 와.
이거 먹나? 아, 대답도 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서 먹어. 버터 먹어, 일로 와. 일로 와. 싫어? 그럼 좀 여기 거기서 먹어. 이거 엄청 살찌는 건데, 이거. 어우, 맛있네. 옛날 생각나서 이게 맛있는 것 같습니다. 군대 있을 때 생각이 나서. 저희는 훈련 나가면 이 엠알이를 훈련 나가서 하도 많이 먹으니까 이게 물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미군들하고 얘기해가지고 MRE 갖다 상자를 갖다가 비슷한 시기에 같이 훈련 나온 우리 국군 장병들하고 바꿔 먹었습니다. 밥으로. 나중에 미군들도 김치하고 밥 먹었다니까요. 피넛 버터 다 먹었어. 자, 이 엠알이를 최근에 동네 사람 통해서 열 봉지를 구했는데 나중에 여유가 되면 박스로 몇 개를 좀 사놓을까 합니다. 아, 맛있네요. 어떻게 보면 이것도 되게 아날로그틱한 거죠. 예전 생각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엠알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